지난 삼 일 충북 진천의 돼지 농장에서 발생한 구제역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인접한 지역에서 발생하자 전국 최대 양돈단지인 홍성을 비롯해서 충남도내 축산 농가들이 초긴장 속에 감염 차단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서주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삼 일 충북 진천에서 구제역이 발생해 돼지 삼천육백여 마리가 살처분됐습니다. 처음 발생한 지 사흘 만에 삼백여 미터 떨어진 같은 법인의 계열 축사에서도 의심 증상이 나타나는 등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충북과 인접한 충남 지역 축산 농가들도 비상입니다. 특히 돼지 사육두수 사십팔만 마리로 전국 최대 양돈 지역인 홍성군을 비롯해 충청남도와 시군들은 초긴장 속에 방역에 나섰습니다.
소규모 농가 기준으로 해서 한 스물, 평균 스물다섯 농가 정도 방역 실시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지난 이천십일 년 혹독한 구제역 피해를 겪었던 터라 농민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축사를 소독하며 감염 차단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전 농장을 구석구석까지 다 하고 특히 중요한 것은 온도 관리하고 돼지 스트레스를 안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돼지의 경우 백신을 접종했더라도 백 퍼센트 항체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불안감은 가시지 않습니다.
예방접종을 더 좀 철저히 좀 해달라는 홍보를 하고 있고요. 농가 자체적으로 소독을 철저히 해서 구제역 바이러스가 진입하는 것을 차단하는 데 지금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폭설로 축사 붕괴가 잇따른 가운데 농민들은 구제역 감염 우려 때문에 복구 인력이 찾아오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